Junglish, Junglish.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Life is voyage.
인생은 항해이다. 인생을 온갖 파도를 헤치고 배를 타고 천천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항해에 비유한 말입니다. 더 노력하고 인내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인 것 같습니다.
Life is voyage. The more, the better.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다는 의미입니다. 많이 가지면 더 행복하다는 믿음에 불행하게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많다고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Time is money.
시간이 돈이다. 미국 100달러 지폐에 나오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말로 시간의 가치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시간은 돈이나 금보다도 소중합니다. 낭비하지 맙시다.
Time is money. Fine feathers make fine birds.
옷이 날개다. 그럴듯한 차림새가 살아가는데 꽤 크게 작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옷을 잘 입으면 멋있어 보입니다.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옷부터 투자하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날개의 목적은 저 위로 훨훨 날아오르는 데 있습니다.
Fine feathers make fine birds. No smoke without fire. There is no smoke without fire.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까? 심증은 가나 물증이 없을 때 쓰이는 표현으로 원인 없는 결과는 없다는 의미입니다. 가짜뉴스가 판치는 요즘 억울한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No smoke without fire. There is no smoke without fire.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